많은 분들이 불확실성은 분석이 안 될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잘못된 고정관념이고 불확실성을 분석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요, 불확실성은 네 가지 단계로 나누어진다. 이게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불확실성의 사 단계 유형을 제가 설명드릴 텐데 우선 순서를 좀 달리해서 사 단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자, 사 단계는 예측 불능의 미래입니다. 예측이 도저히 안 되는 미래를 사 단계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사 단계는 기업이 혹은 경영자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전혀 예측이 안 되는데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? 그래서 사 단계의 예측 불능인 경우는 그냥 wait and see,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. 뭔가 불확실성의 안개가 좀 걷힐 때까지. 지금 한 치 앞도 안 보이니까 거기서 섣불리 앞으로 갔다가는 절벽에 떨어질 수 있죠. 그러니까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조금 안개가 걷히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사 단계는 사실 대응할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. 그냥 wait and see가 좋은 방안인데요. 오해하시는 게 이런 사 단계 불확실성이 계속 사 단계로 있는 게 아니고요. 시간이 지나면 삼 단계, 이 단계, 일 단계로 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불확실성도 충분히 분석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. 자, 일 단계는 사실 불확실성이 거의 없는 명확한 미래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예를 가지고 왔는데요. 지금부터 삼 년 후에 우리가 몸담고 있는 시장의 성장률이 얼마나 될까요? 라는 이제 질문을 할 수가 있죠. 삼 년 후를 누가 알겠어요? 우리가 무슨 뭐 미래를 예측하는 요술사, 마술사도 아니고 정확할 수 없죠. 그런데 만약에 일 단계라면 어, 삼 년 후에 시장 점, 시장 성장률은 십 퍼센트 될 겁니다. 거의 틀리지 않을 겁니다. 뭐 딱 십 퍼센트냐, 구 점 팔 퍼센트냐, 십 점 이 퍼센트냐, 뭐 이 정도 오차는 있더라도 거의 십 퍼센트 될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근거가 있다면 그 시장은 일 단계 불확실성. 그러니까 일 단계는 불확실성이 거의 없는 경우죠. 그래서 명확한 미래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자, 이 단계의 불확실성은 삼 년 후에 시장 점유율은 칠 퍼센트 아니면 십이 퍼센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으면 이제 이 단계 불확실성. 이 단계 불확실성은 선택적 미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걸 왜 선택적 미래인지 그건 뒤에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고요. 자, 삼 단계 불확실성은 삼 년 후에 시장 성장률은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될 것 같다. 내가 그 중에서 딱 집어서 십 퍼센트, 칠 퍼센트 이거 말 못하겠다.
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사이가 될 것 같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예, 삼 단계 불확실성인데 이건 이제 범위의 미래라고 표현을 합니다. 이 역시 자세히 설명드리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사 단계 불확실성은 삼 년 후에 시장 성장률이 어느 정도 될 것인지 예측할 수 있는 좀 신뢰가는 방법이 전혀 없다. 이건 이제 완벽히 예측이 안 되는 경우죠. 자, 그래서 사 단계 유형을 제가 말씀드렸고 여기서 하나 눈치채실 거는요. 일 단계 불확실성 걱정할 필요가 없으시죠? 이건 예측이 어느 정도 되니까. 예측이 된다는 거는 불확실성이 거의 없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 단계 불확실성은 걱정하실 게 없다. 이해되시죠? 자, 사 단계. 사 단계는 뭐 걱정할 건 있지만 이거는 대응을 섣불리 하시면 안 됩니다. 전혀 예측이 안 되니까 앞서 말씀드린 wait and see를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실제로 사 단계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신경 써야 될 단계는 바로 이 단계와 삼 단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단계, 삼 단계를 좀 어, 구체적으로 보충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